자, Hello listener. 안녕 여러분. I'm Nick Adams. 나는 닉 아담스야. 어디에서 온? Healthy Cooking에서 온. 자, I'm pleased. 자, pleased 여기선 기쁘다 이거죠. 자, 뭐에서? to부정사에서 to make this announcement. 자, 이 방송을 하게 돼서 기쁘대. 뭐에 대한? The upcoming cooking contest. 자, 다가오는 upcoming 알죠? 그 요리 대회에 대한 뭐야, 발표를 하게 돼서 기뻐. 자, 그 다가오는 컨테스트 이름이 뭐예요? 이거 대문자로 돼 있으니까 제목이지?
주
나에게 너의 요리를 보여줘라는 Show Me the Money네요. 자, it's open. 자, 그것은 열려 있다. 누구한테? Young adults. 젊은 사람들한테, 그지? 몇 살부터 몇 살까지? 15 에서 18세까지.
15.
그지? 우리 고등학생이네요. 자, 어떤 젊은이들이야? Who 이하. 자, who가 꾸며지는 거 18인가요?
아니요. Young adult.
자, 뭐로 할 수 있어요? 복수지?
네.
그래, who 다음에 여기 뭐 안 붙은 거야? S 안 붙은 거지, 알겠지?
S.
네.
선생님이 빨간색으로 하는 부분은 조금 더 중요한 부분이라고 했어. 문법적이가 됐건 서술형이 됐건.
네.
자, 뭐를 원하는 젊은이들이야? To become chef.
셰프가 되기.
셰프가 되기를 원하는. 자, this contest is an annual event. 자, 이 컨테스트는 매년 열리는 이벤트야. annual. 알겠지? 자, 이거 원래 문제가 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 내용 일치 같은 거 나올 수 있어요. 이거는 간단하게. 자, 어떤 이벤트야? Has been held. 자, 이거 시제랑 수동태 잘 봐야 되겠지? 자, held가 hold가 개최하다라는 뜻 있지?
네.
자, 매 언제 열리는?
10월
October 10월. 내용 일치 나왔는데 October 막 9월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언제 이후로? 2004년 이후로. 자, 여기 since가 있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숫자. 아, 이후.
2004부터 지금.
그래, has been pp 쓴 거죠. 시제 알겠어? 이것도 잘 생각해 놓고. 자, 그 다음에 요 D는 뭐를 생각한 건지 잘 보세요. 자, 만약 너가 participate 참여하고 싶다면 이거는 뭘 생각한 걸까?
Would.
그래, would like to 알죠? 뭐뭐 하고 싶다. 자, 너가 만약에 참여하고 싶으면 please upload your recipe. 레시피가 뭐예요?
레시피.
그래, 레시피 뭐예요?
요리 비법.
그래, 요리법, 그지? 요리법을 어디다 올리래? To our contest website.
웹사이트.
그래, 웹사이트, 우리 웹사이트에다 콘테스트 대회 웹사이트에 올리래요. 언제까지? 이때 by에다 적어놔. 뭐뭐까지.
9월 6일까지.
그래, by 뭐뭐까지 9월 6일까지 요 웹사이트에다 올려라. 업로드를 해라.
10월, 9월 이거 알겠죠? 자, 저런 거는 살짝 살짝 바꿀 수 있어, 선생님이. 근데 알려주고 바꾸겠죠. 우리 친구들이 모르면 1월이 뭐지, 2월이 뭐지 이렇게 하면서 알려주겠지, 그지? 그런 거 잘 적어두라고. 그럼 바꾸겠지. 선생님은 낼 거야. 선생님 같으면. 왜냐면 우리 몰라요. 선생님도 그랬어. 선생님도 고등학교 때 이제 막 어려운 단어 하면은 이런 거 쉬운 단어, 중학교 때 배웠던 단어를 헷갈려. 그지? 솔직히. 자, 그 다음에 자, 그 참가자들은 will have 90 minutes. 몇 분을 갖게 될 거래?
90분.
90분. 뭐 할?
요리.
요리할 그들의 최고의, 자, dish가 접시라는 뜻도 있지만 요리라는 뜻도 있어야지. 요리를 요리할 90분을 갖게 될 거다. 자, 근데 여기서 하나 조심. 자, 이때 have는 사역동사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죠? 여기다 잘 적어놔. 또 괜히 사역동사 X라고 적어놓으세요. 만약에 이게 사역동사면은 여기가 뭐가 와야 돼?
원형.
동사 원형이 와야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런 거 괜히 딱 냈는데 또 have니까 무조건 사역동사 이렇게 하지 말고. 자, 그들의 요리는 will be judged. 뭐야? 판단될 거야. 평가받을 거야. 자, 이 콤마는 없지만 콤마 있다고 쳐도 돼. 분사구문이에요. Based on 뭐뭐의 근거에서. 뭐의 근거에서? Taste 맛과 nutritional value. Nutritional.
영양.
그래, 영양적 가치의 근거에서 평가를 받게 될 거야. 자, 누구에 의해서? 셰프들에 의해서. 어디에서 온 셰프예요? Some of the most famous local restaurant. 가장 유명한 그 지역의 레스토랑들 중에 몇몇에서 온 셰프들에 의해서.
레스토랑.
그죠? 자, don't miss this great opportunity. 자, 이 엄청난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자, 뭐 할 기회야? Show off, show off. 보여주다, 자랑하다 이런 뜻이야. 자, 너의 cooking skill, 너의 요리 기술을 보여줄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됐어요?
네.
여기 있네.